새벽 배송이 사라진다고? 워킹맘들 멘붕 온 이유. 기저귀, 분유, 우유 전부 새벽 배송 덕에 살았는데 이걸 없앤다고요? 맞벌이 부부, 워킹맘, 자영업자. 2천만 명이 쓰는 새벽 배송 서비스. 근데 내년엔 심야 노동 금지 정책으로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다. 민주노총이 택배기사 건강권 보호를 이유로 0시 5시 새벽 배송 전면 금지를 제안한 겁니다. 소비자 반응요? 그럼 낮에 주문해서 언제 받으라고요? 쿠팡, 컬리, cj, 네이버 올샤크. 새벽 배송이 멈추면 전국 물류망이 붕괴된다. 지금도 주문량이 폭증하는데 새벽 배송 없으면 아침에 물량이 몰려 배송 지연, 가격 상승, 일자리 감소까지 이어진다는 겁니다. 한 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죠. 이건 단순한 근로 문제가 아니라 국민생활 인프라 붕괴 사태입니다. 민주노총은 건강권을 말하지만 정작 기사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밤에는 교통 혼잡이 없고 수입도 더 많아요. 조사 결과 새벽 배송 기사 10명 중 6명이 주간 일자리보다 야간 근무가 낫다고 답했습니다. 즉, 본인들은 괜찮다는데 정작 위에서는 그만하라는 상황이 된 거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새벽 배송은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국민의 생활 인프라다. 없애는 게 아니라 건강과 효율을 함께 잡는 해법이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사 건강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생활 편의가 먼저일까요?